살까 말까 고르겟 고르캣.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품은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안 사요. 잡상인 아닙니다. 잡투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살까말까 고르캣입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설계된 버티컬 마우스. 뭐 이렇게 생긴 게 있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많습니다. 버티컬 마우스가 뭐냐고요? 손목과 팔에 들어가는 긴장을 최소한으로 완화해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마우스입니다. 장기간 마우스를 사용하더라도 근육과 신경에 무리가 가는 것을 줄일 수 있다는군요. 진짜일까요? 판매량 1위 앤커 인체공학 버티컬 무선 마우스입니다. 24,900원이라는 가격으로 가성비 상타치입니다. 좌우 버튼 수명 300만회 이상, 휠 수명 50만회 이상 등 이전에 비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선 연결 없이 USB 리시버만 PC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판매량 2위 로지텍 MX 버티컬 인체공학 무선 마우스 120,250원입니다. 비싸! 믿고 쓰는 로지텍 MX 시리즈의 야심작입니다. 튼튼한 내구도, 타 마우스 대비 좋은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번 사면 몇 년은 끄떡없으니 한번 통 크게 지르겠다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판매량 3위 제닉스 버티컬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 34,970원입니다. 손목이 편안한 최적의 각도 60도, 블루투스로 연결되며 충전형 내장 배터리를 충전하여 사용하는 제닉스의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한번 충전으로 일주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판매량 4위 제닉스 저소음 무선 버티컬 마우스 25,900원입니다. AA 사이즈 배터리를 사용하는 무선 마우스입니다. 저소음 마우스이기 때문에 몰컴에 용이하며 LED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판매량 5위 코시 버티컬 컴퍼 무선 마우스. 판매량은 5위인데 엄청난 리뷰 개수를 자랑합니다. 가격은 13,270원으로 상당히 저렴합니다. 아, 버티컬 마우스 써보고 싶은데 나랑 안 맞을까 두려운데? 하시는 분들이 입문용으로 써보기 좋습니다. 입문용인 만큼 내구도나 성능면에서 높은 점수를 주긴 무리입니다. 버티컬 마우스 판매량 top5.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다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숨겨진 보배가 있을 수 있지만 무난무난한 걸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까말까 고르캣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